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요 부분, 요 부분, 이 쌍바닥을 찍은 상태에서는 분명 어떤 호재라도 나오면서 오를 겁니다. 이 표현을 해드렸죠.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올랐던 이유가 뭐죠? 기사화된 내용이 뭐죠? 고리 2호기 재가동하겠다. 이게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원전 관련주도 같이 움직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는 사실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 자, 무슨 뜻이냐? 이게 세 번째 딱 이 쓰리파동에서 제가 분명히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어요. 뭐죠? 원전이 아니다 할지라도 다른 걸로 분명 오를 수 있는 이 구간대입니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자 봐요. 요 부분의 저점이 얼마죠? 10월 14일 74,600원이죠. 이때의 저점이 얼마죠? 74,600원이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보게 되면 이 부분 깬 상태에서는 이렇게 올랐죠. 근데 10월 14일과 지금 이 저점은 지금 바로 똑같죠. 자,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요 부분과 요 부분, 이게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분명 반등을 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원전 고리 2호기, 예, 요게 나오면서 명분을 가지고 움직인 거예요. 자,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진짜 크게 본사 난리나 있을 텐데 오늘 여러분들이 파악하지 못한 정보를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 나중에라도 영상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기 바랄게요. 자, 댓글로는요. 오케이. 지금 현재 부근대에서 흔들리지 마시라는 뜻으로 댓글로 자, 긍정적인 생각 해봅시다. 자, 신고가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 10월 14일에 있었던 이 부분을 볼게요. 자, 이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죠. 자, 이게 만물상이라고 해서 기사가 나온 부분이에요. 우리도 가스터빈 출국이다라고 해서 나왔던 부분이에요. 이게 왜 중요한 부분이죠? 10월 14일 오후 8시 22분에 나온 기사예요. 자, 여기 가만히 보게 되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발전용 가스터빈을 종주국 미국의 발전시설에 처음 수출하게 됐는데 이 납품하는 데가 어디라고 했어요? 일론 머스크의 XAI 인공지능 기업인 XAI 데이터 센터에 납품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결국 가스터빈에 대한 부분은 AI 전력 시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AI 반도체가 무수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두뇌라고 한다면 가스터빈과 같은 이런 부분은 뭐라고 했어요? 심장.
그죠? 심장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결국 뭐냐면 최근에 젠슨황의 이야기 들어보셨는지요? 아무리 가속기를 주고 칩을 준다고 하더라도 막대한 전력을 소모하는 것을 충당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결국은 도로함이 타불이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한 사실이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뿐만이 아닌 가스터빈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다시 한번 더 맞아요, 주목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조금 이따 전자공시 내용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 보시게 되면 10월 14일에 나왔던 부분이에요. 제가 사실 이 일론 머스크 이야기는 언제부터 해드렸죠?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횡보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 원전 아니라도 분명히 오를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지금 이 날짜에 10월 14일에 나왔던 이 기사 내용이 맞아요. 오후에 나온 거죠. 이 저점이 74,600원, 여기가 얼마예요? 74,600원. 결국 뭡니까? 이 저점에 대한 부분을 동일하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분명 이 하락은 분명 허수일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마침 고리 2호기를 재가동하겠다. 명분이죠, 명분. 시장은 항상 명분을 쫓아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오르면서 제가 이 급락 사건 나왔을 때도 웨스팅하우스와의 불합리한 계약에 대한 부분이 발생이 됐을 때 여러분들께 이 우진이란 종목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같은 방향성이죠. 그러면 얘를 치고 나가게 하기 위해서 이 명실상부하게 이끌어야 될 건 누구죠? 두산에너빌리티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야만이 바로 원전 관련주들을 이끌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는 원전은 이제 살짝 제외합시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잘 보세요. 정치적인 불확실성, 그러니까 국내만의 이런 약간의 좀 그 뭐랄까요, 악재인 요소도 있죠, 정치적으로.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어차피 풀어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부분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뉴스케일 파워사, 뉴스케일 파워사의 주가를 봅시다. 뉴스케일 파워. 지금 보게 되면 진짜 형편없죠. 형편없죠. 아무리 지금 미국 정부가 밀어준다고 하더라도 사실 뭐 이 뉴스케일 파워사부터 시작해서 오클로의 주가를 보면 진짜 이거 뭐 반등만 줄 뿐이지 아주 지금 뭐 형편없지 않습니까? 이만큼 우리는 단순히 원전으로만 바라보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유한 뭐죠? 맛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애들이 여기까지 빠졌어요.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도 어디까지 와야죠? 여기까지 와야죠. 그죠? 근데 안 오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에 대한 뿐만이 아닌 바로 가스터빈에 대한 부분을 시장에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오늘 영상 끊으신 분들 큰 내용 후회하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고 댓글로는요, 좋아요, 사상 신고가 돌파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신고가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자, 수급적인 동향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근 3일 동안 큰 수량은 아니지만 오늘 외국인들의 매수가 뭐 형편없죠. 근데 이제 67만 주 들어왔어요.
자, 일단 거래량이라는 부분이 전일보다는 증가됐다는 부분은 이거 나쁜 거라고 나쁜 거라고 안 봐도 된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여러분께 오늘 그 영상을 제작하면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자, 이 공시사항을 한번 보자 이거예요. 공시사항. 이 공시사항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지금 논란의 중심에 된 게 이 공시사항이죠. 매출액에 대한 부분 줄어들었다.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이 줄어들었다. 지금 이게 뭔가 이게 악재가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는 두산밥캣의 실적이 줄어든 것 뿐이에요. 자, 우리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11월 5일자에 나왔던 바로 이 전자공시 내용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가만히 보게 되면 봐봐요. 정정을 했죠. 연결재무제표 기준, 영업실적 등에 대한 전망, 공정공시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가이던스를 이야기하죠. 자, 여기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가만히 볼게요. 자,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정정 전에는 매출액을 6조 4천억으로 봤다. 매출액을 증가시킨다. 더 잘 나올 것이다. 영업이익은 3,700억을 예상했었다. 근데 이걸 3,100억으로 하향 조정한다. 수주는 10조 원을 예상한다. 근데 수주가 늘어난다. 자, 쉽게 말할게요. 수주도 늘어난다. 매출액도 늘어난다. 근데 영업이익을 다운시키는 겁니다. 이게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들? 가만히 이걸 보세요. 무슨 이야기라는 건지 잘 봐요. 자, 이 두산밥캣의 실적이 이번에 안 좋아서 실적이 안 좋았는데, 자, 어떤 이야기라는 겁니까? 불확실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하는 거죠? 수주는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영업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하는 이 공시 본 적 있어요? 저는 처음 봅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렇습니다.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최근 무엇이죠? 맞아요. XAI, 테네시 멤피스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라고 해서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했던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의 기사 과거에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맞아요. 수주 공시는 한 건이 아니었다. 이미 받아놓은 게 있다. 왜? 이거를 금방 이 수주공시죠. 수시공시가 있고 정기공시가 있고 특별공시가 있어요. 특별공시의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 더 많은 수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거를 이미 암시하고 있는 건데, 이걸 만일에 여러분들 영업이익 자체를 자, 엄청나게 지금 품귀 현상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가스터빈이. 왜죠? 글로벌 4사밖에 없고요. 실제로 이 부분은 증설을 한다 하더라도 최소 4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가스터빈을 일론 머스크가 원한 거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한 부분에서 영업이익을 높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 고객사로 하여금 무엇이 되는 거죠? 니네 지금 돈 얼마 벌지에 대한 거 생각하고 있니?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예의입니다. 예의.
예의. 왜? 이미 공시사항에 가스터빈 수주를 받았다라고 해서 공시 나왔어요? 안 나왔죠. 근데 이게 언론을 통해서 새나가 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거 뭐죠? 요 부분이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전에요. 이게 공개되면서 상대 고객사를 엠바고 조항이었는데 이걸 터트려 버렸다가 무슨 일이 발생됐었죠? 바로 그렇습니다. 미리 공개를 했다가 이게 틀어져 버린 사건이 과거에 있었어요. LG화학이 그랬을 거예요. 테슬라 관련된 부분에서. 애플 관련된 부분에선 현대차가 그랬고요. 지금 이 부분은 의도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이겁니다. 왜? 이미 기사화를 시켜버렸기 때문에. 자, 제가 이 영상을 좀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두 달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던 부분이었어요. 이때 보시게 되면 댓글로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신고가라고 해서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라고 해서 했는데 이 당시에 33개 정도의 댓글 달렸네요. 좋아요 버튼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자, 그래도 이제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던 그런 어떤 뭐 인맥 자원을 이용해서 항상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최근에 영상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시면 제가 영상 제작 안 합니다. 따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이때 제가 두 달 전에 여기 보시게 되면 8월 27일자에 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 8월 27일자에. 이때 미리부터 하나 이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했거든요. 미리 나오기 전부터. 자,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관세 부과됐을 때 나왔던 일론 머스크 XAI, 미국 멤피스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를 추진한다. 공급난에 직면했다라고 해서 2025년 4월 2일 22시 39분에 나왔던 이 기사 내용입니다. 자, XAI는 250메가 규모의 천연가스 설비를 구축하고 있으며 추가 용지 확보를 위해서는 전력 용량을 늘릴 방법도 찾고 있다. 근데 금액을 보세요. 프로젝트 비용이 37조 원입니다. 체코 원전 26조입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체코 원전 거보다 더 클 겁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였고, 최근에 급락을 통해서도 결국은 만일에 급락 나온다고 하더라도 체코 원전 건 없어진다 하더라도 가스터빈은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대형주입니다.
자, 이때 제가 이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언제 했죠? 8월 27일자. 왜 원전이 부러지더라도, 원전이 없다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께 이 당시에 이 웨스팅하우스의 불합리한 이 계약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 결국은 이거는 회복을 할 것이다. 빠진 것만큼. 그때는 제가 분명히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은 바로 이 중소형 주인 이런 애들을 거래하시되 방향성을 잡아줄 용도는 뭐라고 했어요? 바로 가스터빈. 이게 지금 되면서 단기간에 살짝 조정받았다가 띄운 거죠. 그리고 다시 이 부분을 딱 지켜내는 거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우리는 가스터빈에 대한 부분에서 일론 머스크의 선물 받은 거예요. 근데 왜 주가 못 올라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분명 주가는 추가적으로 오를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거래하겠다라고 해서 중소형주도 아닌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왜 그러냐? 잘 봐요. 우리가 삼성전자를 보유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방향성에 이렇게 밀리죠? 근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죠. 원익 IPS 이런 종목들. 그죠? 왜 이런 종목들을 드릴까요? 중소형주. 가는 가는 길에 중소형주를 제가 선물로 이렇게 드리지 않습니까? 중소형주는요, 살짝 이렇게 빠졌다고도 팍 치고 나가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역시나 지금 제가 두산BT 이 영상 제작하면서 이 4월 6일자에 선물로 드렸던 건 뭐예요? 바로 BHI. 이건 뭐죠? 복합화력발전. 이쪽으로 말아봐라. 신고가 찍었죠? 근데 얘를 또 더 간다에 베팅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일론 머스크의 선물은 받았죠. 근데 해당 중소형 기업에 지금 연관돼 있는 기업이 있습니까? 없죠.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전자공시사항을 보게 되면 실제로 이 BHI라는 종목은 어떻게 됐어요? 잘 보게 되면, 자 볼게요. 자, 8월 20일자에 두산에너빌리티와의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공시를 내면서 급락했을 때 신고가를 찍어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공시사항에 가스터빈 수주에 대한 부분에 공시가 나와 있냐고요. 안 나와 있죠. 엠바고 조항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매출액은 원래대로 올리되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은 일부러 줄이는 정정 공시를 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중소형 기업이 등장할 거예요. 뭐가요? 가스터빈 기업. 자, 이 기업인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자, 이 해당 중소형 기업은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BHI처럼 최소 못해도 5배 이상의 주가 상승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제가 미리부터 일론 머스크의 선물이 발생될 것이다 라는 걸 8월부터 말씀드렸고, 진작에 말씀드렸던 거는 4월 7일 관세부과 됐을 때 미국으로 넘어가서 IR라는 이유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 자, 미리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장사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네, 저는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공익적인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도와드리고 있는 것 뿐입니다. 010-2644-8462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요. 자, 제가 이 이름을 이렇게 달아봤어요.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공개라고 했는데, 이 해당 종목이 일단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률보다는 더 화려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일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 관련된 부분에서 분명 해당 기업의 이름이 등장을 할 겁니다. 자, 010-2644-8462입니다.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신 여러분들께서 지금 대형주를 보유하시면서도 사실 이런 조정에도 너무 힘들어하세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올랐다가 조정받을 때도 힘들어하시고, 그럴 때마다 그래도 제가 시기적절하게 BHI, 우진이라는 종목을 여러분께 히든 종목으로 제시해드렸잖아요. 지금 일론 머스크의 선물은 받은 겁니다. 전자공시에 나와 있는 이, 맞아요, 영업이익률에 대한 부분을 다운시킨 것은 상대 고객사를 위해서라는 겁니다. 자, 아직 공시사항도 나오지 않았잖아요. 미리 뭐가 나와버렸죠? 기사가 나온 거죠. 자, 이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010-2644-8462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 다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댓글로는 신고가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지금 잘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맞아요, 시장 급락할 때 하락했을 때도 BH라는 녀석을 통해서 여러분 초과적인 수익을 내고, 이 급락의 이 옆에서 횡보하는 이 장기적인 어떤 이 100원 차이로 뚫어내지 못하는 상태가 나왔을 때도 우진이라는 녀석, 왜 원전으로 빠진 거니까, 그죠? 요 폭에서 우리가 또 중소형주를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지금 우리가 이런 과정, 이런 과정, 이런 과정 있지만 결국 나중에 본사는 난리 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야 될까요? 과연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어떠한 일론 머스크 관련된 두산에너빌리티와 연관고리가 있는 중소형주, 이런 걸 찾아내기 시작해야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됐을 때 이 제2 두산에너빌리티, 3의 두산에너빌리티 나왔을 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지금요, 두산에너빌리티 잘 보세요. 효성중공업부터 시작해서 과거에 같이 움직였던 종목들 보세요. 이 변압기 관련된 종목들 다 이렇게 신고가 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전선 관련주들도 이렇게 신고가 치고 있죠. 두산에너빌리티 처음 제가 커버리지를 도와드렸을 때는 아주 오래전에 커버리지 도와드렸죠. 결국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따졌을 때 오르지 못할 이슈는 없다 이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그렇습니다. 대형주입니다. 삼성전자든 두산에너빌리티든 대형주입니다. 대형주를 다루는 방법은 달라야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공부하는 채널도 운영 중에 있는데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꼭 들어오시기 바랄게요. 자, 저 개인 번호예요. 010-2644-8462 이쪽으로요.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도 보내드릴 거고요. 앞서서 이 부분 제가 이 히든 종목으로 제시해드렸던 종목들은 진짜 많이 올랐어요. 이 종목도 보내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는 원전이 아닌 뭘로 보자는 거죠? 가스 터빈도 바라봐야 된다. 왜? 원전, 원전, 원전 하면 또 원전주만 또 외칠 거 아니에요. 2644-8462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나중에 보십시오. 본사는 난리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해당 기업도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좀 편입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난리나 있을 겁니다. 아시죠? 안 교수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